안녕하세요. 이번 릴레이 인터뷰 선수는 장재석 선수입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장재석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혹시 지난 김현중 선수 편 보셨나요?
네, 봤어요.
네, 그것처럼 저도 질문을 뽑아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떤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거요.
음, 한번 읽어주세요.
지난 시, 시즌보다 다부진 체격을 만들었다는 기사를 봤어요. 특별히 챙겨 드신 보양식이 있으신가요? 특별히 챙겨 먹는 거는 없고 그냥 뭐 웨이트나 근육 운동을 많이 하고 항상 뭐 트레이너 형들 구단에서 신경을 써준 덕분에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는데 지난 시즌보다 더 다부진 체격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붙여놓고. 그럼 따로 먹는 보양식이나 이런 건 없어요?
네.
그냥 숙소 밥으로?
네, 숙소 밥이 보양식이죠.
아, <laughs> 맛있어요. 그 다음 질문 한번 해보시겠어요?
로또에 당첨된다면 어떤 걸 하고 싶나요? 돈을 부모님들께 드리고 남는 돈은 불우이웃을 돕고 싶습니다.
정말요?
네.
그게 한두 푼이 아닌데?
지금 뭐 굳이 그렇게 제가 돈에 대한 욕심이 없, 없습니다. 제가, 제가 돈을 벌어서 돈, 제 돈으로 쓰고 싶은 건 있는데 로또에 막상 당첨된다면 그냥 부모님들께 드리고 일단 불우이웃 돕는 거 생각이 없습니다.
맛있네요.
이거
음, 어, 네.
케이티 소닉붐 선수 중 내가 이 선수보다는 잘생겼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는 김현중 선수보다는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김현중.
네, 그게
다른 선수는 없어요?
다른 선수들 워낙 뭐 임종일 선수나 다 잘생겼기 때문에 그래도 김현중 선수보다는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음. 유일하게 김현중 선수에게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도끼는 눈으로, 도끼는 눈으로.
케이비엘 선수 중 가장 겨뤄보고 싶은 선수는? 작년 시즌에 세근이 형이 같이 함께 뛰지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이번 시즌 세근이 형과 가장 겨뤄보고 싶습니다. 뭐 물론 제가 부족하지만 케이티를 위해서 이겨야죠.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더 볼까요?
이거 했었나요?
아니요? 안 하셨어요. 얼른
장재석 선수가 정의하는 장재석은 어떤 사람인가요? 질문이 어렵네요.
나
장재석은 강자에게 약하고 약, 약자에게 강한 사람이다.
아니, 지금 안 좋잖아. 안 좋잖아요.
노코멘트 하나요.
당연하지 않나요? 네.
전 없어요.
네. 뭐예요?
삼십일 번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제가 고등학교 때 레지 밀러라는 선수를 좋아했었는데 장애를 극복하고 지금 최고의 전설적인 슈터가 됐었죠. 그 선수를 따라서 제가 삼십일 번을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목표가 슈터였거든요. 키가 작아서.
아, 어, 진짜요?
네.
우와.
슛도 좋았습니다.
<laughs> 그러면 질문 인터뷰 네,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선수를 정해주셔야 되는데, 그럼, 네.
다음 선수요? 케이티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김현수 선수.
아, 네, 알겠습니다.
인기남 김현수 선수.
인기가 제일 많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장재석 선수가 생각하는 가장 인기 많은 남자, 다음번에는 김현수 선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